지금 여기서 이렇게 데모를 좀 하고 있는데요. 음, 길을 왜 막는지는 현지 친구들도 잘 모른다라고 하는데 지금 보시면 앞에를 아예 다 막아놨고요. 어, 그리고 차도 아예 못 가게 해놓고 지금 그래서 일단은 어, 제가 가는 방향이 아니고 반대쪽에는 이제 위로 이제 다 올라가서 이제 우회를 좀 하고 있어요. 어, 내용은 잘 모르겠고 지금 저도 이제 빨리 여기를 지나가야 되는데 이유를 잘 모르겠네요. 어, 지금 이제 슬슬 치우려고 하는 것 같은데 파나마는 이게 가끔씩 이렇게 데모를 한다라고 해요. 어, 차들을 이제 한쪽으로만 일단 통행을 하게끔 해줬는데 어, 아직 어, 이쪽은 아직 못 가게끔 막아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통행도 어, 지금 사람들 주도하에 지금 통행을 하고 있고요. 저기 보시면은 이제 수신호를 하시는 분들 따로 있고요. 어, 그러니까 만약에 경적을 울리면 어, 경적을 울리게 되면은 사람들이 그냥 환호를 같이 질러줘요. 자기네들을 지금 응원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호응을 하고 있어요. 어, 이쪽은 언제 해줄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일단 한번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지금 저기 뒤에 보시면 차들이 엄청 밀려 있죠. 어, 일단 슬슬 치우고 있네요. 이제 어, 이 데모는 약한 지금 제가 한 삼십 분 정도 뒤에 나온 건데 삼십 분 정도 있다가 지금 어, 한쪽은 이제 뚫어주는 것 같은데 아직 어, 한쪽은 아예 막아놓은, 앞에 경찰 오토바이까지 해서 같이 막아놓은 상태고요. 어, 치우는 게 아니었나 보네요. 어, 아, 네, 지금 한쪽을 지금, 어, 뚫어줬고요. 마찬가지로 제가 가는 방향도, 어, 그래서 지금, 어, 저도 이제 출발을 했고요. 어, 아예 뚫어준 것이 아니고,
어, 하늘이 너무 이쁘고 경치랑 너무 잘 어울리는 곳을 이제 찾아가지고 이제 데모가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일단은 한번 이제 보여드리고자 일단은 제가 찍고 있고요. 어, 지금 보여드리는 곳이 일단은 공원이고요. 이제 반대쪽은 이제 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어, 일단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일단 찍어봤고요. 나중에 이 건너편도 이제 제가 그 외출이 좀 가능하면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찍어.